혹시 어떤 빌라를 찾고 계신가요? 아마 테라스가 있거나 넓은 평수의 빌라 혹은 막연하게 좋은 빌라를 찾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테라스가 있거나 넓은 빌라가 아닌 제 개인적으로 입지 및 여러 조건에 비해 금액 대비 가장 훌륭한 빌라를 한번 소개를 도와드려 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단지 바로 앞쪽으로 경기 광주역까지 한 번에 이동하는 빌라로 가장 선호하시는 신현리 혹은 능평리보다 더 빠르게 진입이 가능해 요즘은 신현리 능평리에서도 많이 이주하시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한 단지 앞쪽 도로는 추후에 초월읍 대쌍령리 진새골과 연결되며 단지 옆쪽으로는 대형공원 양벌공원과 함께 1100여 세대 아파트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서 추후 개발 호재도 많은 동네이기도 합니다. 도보 5분 거리 이내에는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어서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주변으로는 많은 생활 인프라로 편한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빌라의 또 다른 특징은 세련된 외관과 내부로 대부분 입주민들도 젊으신 분들이 거주하고 있기도 하고요. 평수 같은 경우 아래쪽에 기재가 되어 있지만 전용 17평, 실사용 면적 23평으로 신혼부부거나 혹은 어린 자녀가 거주하시기 딱 좋은 빌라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2억 5천5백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15% 이상 저렴한 매물로 금액 대비 가장 훌륭한 매물이라고 소개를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실입주 금액 같은 경우는 저희 부동산 특성상 1금융권 2%에서 4% 이내로 전액대출까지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그럼 외관과 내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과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좋은 매물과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단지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 등 뒤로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우선은 해당 동입니다. 외동이고 지금 보시면 1층에는 간단한 편의점 이용하실 수가 있고 주차 공간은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단지 앞으로는 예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버스가 안 들어와서 위치가 아무리 좋아도 도보 한 5분 10분 걸어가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류장이 생겨가지고 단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경기 광주역까지 한 번에 직행 가는 그런 마을버스입니다. 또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을 건데 우선 도보 5분 거리 이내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도보 통학 가능하고요. 모든 편의시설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한 지금 왼쪽에 요 길목으로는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 이 길목으로 양벌리에서 초월읍 대쌍령리까지도 이렇게 길이 열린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한 양벌리 옆쪽으로는 양벌공원과 함께 1100여 세대 아파트 들어온다고 합니다. 해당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의 지금 외관이고요. 외벽 같은 경우는 대리석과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 딱 보셔도 뭔가 젊은 느낌이시기 때문에 모든 세대분들이 다 젊은 세대분들이 지금 입주하고 계십니다. 자, 세대 입구 보여드리기 전에 우선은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은 주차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총 7세대 거주하고 계시는데 차량은 8대 이상 세우실 수가 있어서 세대당 차량 한 대씩은 꼭 세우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차 공간은 전혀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단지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이 바로 밑에 있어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지금 내부 자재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벽돌 마감과 아주 젊고 카페 느낌이 나는 그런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오늘 소개해드릴 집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설치되어 있어 편안하게 출입했고요. 자, 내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는 3단 신발장 키 큰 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는 신발장이 아닌 거실이 보이는 이렇게 파티션으로 마감을 해 두었습니다. 또한 정면에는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저렴한 양벌리 빌라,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거실 주방 지나서 바로 복도 형식으로 방 3칸과 욕실 2칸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 지금 해당 집주인분께서도 매도인께서도 지금 신혼부부시라서 딱 두 분 살기 딱 좋다고 하시고요. 어린 자녀가 있으셔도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거실 공간 뭐 괜찮게 뭐 4인용 테이블하고 4인용 소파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트 월 한번 보시면은 아트 월이 화이트 톤의 벽돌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느낌 나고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한 거실 보시면은 왼쪽에 여기 당연히 이렇게 에어컨이 있는데 이 에어컨은 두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에어컨도 2 in 1 에어컨 안방 쪽에 설치되어 있는데 그것도 놓고 가신다고 하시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또한 조망권 한번 보여드리면 조망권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문 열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망권입니다. 해당 세대만 조망권이 뻥 뚫려 있어 가지고 조망권 굉장히 훌륭하고요. 향 같은 경우는 정남향이 아닌 남서향으로 한 오후 12시부터 한 해 질 때까지 끝까지 햇빛은 들어옵니다. 오전, 동향은 아니기 때문에 오전에는 방 쪽에만 채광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금액대 2억 5,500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아시다시피 조건만 되신다면 1금융권 전액대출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방을 좋아하시는 분들, 식기 많으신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거실과 나머지 공간에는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방 쪽에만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한번 좀만 더 살펴보시면은 주방에서 일하실 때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현재 이 매도인 분들도 이 주방을 보고 이전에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넓고요. 상하부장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많은 식기 가능하고, 또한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이 아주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무릎 공간도 충분히 잘 나와 있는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왼쪽에도 지금 카페처럼 이렇게 만드셨는데 여기에는 원래 김치냉장고 자리라고 합니다. 이 공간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매도인분처럼 건조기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딱 나오고요. 안쪽으로는 각종 세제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또 수납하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럼 나머지 방 3칸과 욕실 2군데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곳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아주 잘 되어 있고 안쪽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는데 완벽하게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걱정 없으시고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방 3칸이 바로 마련되어 있는데 가장 큰 방부터 살펴보실게요. 자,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가장 큰 방입니다. 우선 등 같은 경우는 지금 메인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 in 1 에어컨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공간은 지금 침대가 싱글 침대 2개가 아니라 퀸 사이즈 침대 2개를 놓으신 겁니다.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아마 퀸 사이즈 침대 하나랑 안쪽으로는 붙박이장 들어가실 충분한 공간 나올 것 같아요. 안쪽에는 보조 욕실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이 또한 또 관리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모든 욕실은 위쪽으로 이렇게 편백나무로 시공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중간 방과 작은 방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이고요. 현재는 지금 이 공간은 지금 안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창고 형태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근데 공간 한번 보시면은 공간이 좁은 공간은 아니고 어린 자녀 방으로 쓸 수 있는 충분한 크기가 나오고, 또한 오른쪽으로도 추가적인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네모나지는 않고 이제 세모난데 뭐 옷장으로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또 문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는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창호인데 조망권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또 보시면 이렇게 저수지가 보이는 조망권입니다. 앞쪽으로는 멋진 산조망까지 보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 중간방도 한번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세대 중간방입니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실사용 면적은 그냥 한 22평, 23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기상 면적은 17.6평이고요. 자, 안쪽으로 드레스룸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공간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또한 자녀방 쓰시기 굉장히 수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전액대출 가능한 아주 저렴한 빌라 살펴보았는데요. 해당 빌라 같은 경우 디자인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단지 바로 앞에 경기 광주역으로 나가는 정류장이 있어서 경강선 이용하셔가지고 판교나 분당 혹은 강남으로 출퇴근하시기 굉장히 수월한 공간입니다. 그 해당 단지 동네 같은 경우는 양벌리인데, 양벌리가 추후에는 양벌공원과 1100여 세대 아파트가 들어와서 지금보다 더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고, 또한 또 이 앞에 있는 길은 또 이제 양벌리에서 또 대쌍역까지 연결되는 도로까지 생긴다고 하니까요. 많은 개발 호재로 나중에 추후에 투자 가치 충분히 있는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정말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